네, 여러분, 하나님께서 쓰신 두 권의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뭐 두 권의 책이니까 하나는 성경일 것이고 또 하나는 뭐 하나님의 노래인 뭐 시편 같은 그런 음, 찬송가일까요? 네. 그것이 아니라요. 음, 답은요, 한 권은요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이고요, 다른 한, 한 권은요 바로 우리가 현재 소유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육십육 권입니다. 성경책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연을 통해 자신을 나타내시는 것을요, 네, 일반 계시라고 합니다. 그리고요, 성경을 통하여 나타내시는 것을 특별 계시라고 합니다. 일반 계시, 아, 이 자연을 통해 나타내는 하나님의 말씀 일반 계시를 서로, 서론이라고 한다면요, 이 특별 계시 성경은요 본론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반 계시는 모든 인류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남자나 여자나 늙은이나 젊은이나 돈 있는 자나 없는 자나 흑인이나 백인이나 착한 사람이나 악한 사람이나 모두에게 차별 없이 햇빛과 또한 공기와 또한 비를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일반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자연이니까 뭐죠? 다 누릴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 일반 계시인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누릴 수 있는. 그런데 특별 계시는 처음부터 모든 사람에게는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네. 하나님의 말씀은 특별한 하나의 민족을 통해서 그 민족을 통해 모든 인류에게 전파되어졌다라는 것이죠. 그 특별한 민족은 어느 민족일까요? 바로 유대인들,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아브라함, 모세, 삼손, 그리고 다윗, 엘리야, 요나, 또 예수님 모두, 예수님도 유대인의 혈통 아닙니까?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너무나도 보잘것없고 작은 나라를 선택하셔서 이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맡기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을 맡기면서 그들이 먼저 이 맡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빛을 비추도록 그들을 택하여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그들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민족들은 마치 유대인, 유대인들만의 하나님인 줄 이 하나님이 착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래서요, 하나님은 그렇게 여기기 때문에 뭐 불평등, 불공평, 차별하시는 하나님으로 이렇게요, 안 믿는 사람이 그렇게 착각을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과연 어, 안 믿는 사람들이 볼 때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겼으니까 어, 과연 어떤 공평한 기준도 없이 이 이스라엘 민족 유대인들만 편애하신 것이 아닌가? 만약 그렇게 공평하신 분이라면 하나님의 기준이 도대체 무엇인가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람들의 관심은 뭘까요? 물질 다음에 죄입니다. 자신의 허물, 이 죄를 내가 어떻게 하면 겉으로 내 죄를 다른 사람들이 보지 않도록 숨길 수 있을까? 이게 관심사 아니에요? 네, 우리가 안 보는 데서 그렇잖아요. 네, 어떻게 하면 남들에게 나의 치부를, 죄를 숨길 수 있을까? 이것을 우리가 집중하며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어떻습니까? 겉으로 막 나타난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요, 마음속 중심에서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품고 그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이 생각들이 일어나고 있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은 심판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네. 마음이 생각이 되고 그 생각이 우리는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습니까? 네. 이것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결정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은 어떠한 것으로 우리가 핑계댈 수도 없고요. 그리고 피할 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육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죠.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입니다. 네. 시작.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 말을 딱 듣고요. 네. 뭐 우리나라 속담에 정확한 속담이 있습니다. 이 말씀에 비추어서 그게 뭐냐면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뭐 난다 팥 난다, 이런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이건 하나님께서 정하신 자연 불변의 법칙입니다. 무엇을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마지막 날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그 심판 때에 하나님께서 너희들 행위에 대해서 내가 심판을 하겠다라는, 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은요, 의문을 가지고 반기를 들거나 어떤 반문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보세요. 로마서를 우리가 쭉 읽고 나아가고 있는데 사도 바울이 정신 나간 거 아니에요? 처음에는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고 그렇게 선포를 해놓고 이제 와서 선행으로 된다고 말하다니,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앞서 말한 이 복음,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이 복음을 파괴해버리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모순된 말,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칭의 의롭다함을 얻게 되는 것은 실제로 우리 믿음으로 되어지는 것이지만 심판은 그 행위에 따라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발견하는 것은요, 어렵지가 않습니다. 심판의 날, 마지막 날에는요, 우리의 모든 숨기려고 하는 행위가요, 다 하나님 앞에서 낱낱이 공개되어질 것입니다. 그 목적은 하나님의 심판을 결정하기보다 그것을 알리고 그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정당함을 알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구별해내는 과정인 이 하나님의 심판은요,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편에 서거나 혹은 그분을 거스르는 과정에서 그들의 모든 삶 가운데 항상 은밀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날 주님 다시 오시는, 다시 오시는 그때에는요, 모든 사람의 삶의 과정과 결과가요, 아무리 우리가 숨기려고 발버둥 쳐도 환하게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날은요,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분명하게 모든 사람에게 공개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공개적 판결이 내려지고요, 그 공개적 선교, 선고가요 이루어질 때 그날에는 그것을 뒷받침하는 공개적이고 또한 입증할 수 있는 증거가 필요할 것입니다. 우리 뭐 세상 판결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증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유일하게 공개적인 그 판결의 증거는 어떤 것이 되어질까요? 우리의 행위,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해놓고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갔는가? 어떻게 하루하루 무엇을 하며 살아갔는가? 우리에게 어떤 행동, 어떤 행함이 나의 삶에 나타났는가? 왜냐하면 우리 마음속에 구원받을 만한 그런 믿음이 있는가는요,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께 받은 그 사랑의 선행이 있는가 없는가에 의해서 분명하게 하나님 앞에서 구별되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과 야고보는 이 진리를요, 가르쳤습니다. 즉 진정으로 구원받을 만한 믿음은 한결같이 믿음으로 말미암은 선행을 분명하게 낳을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그 믿음은 엉터리다, 거짓 믿음이다 라고 가르쳤습니다.
로마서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그런 놀라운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가 뭐죠? 행한 대로 심판을 받는다고 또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분명하게 믿음으로 구원을 우리가 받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에는요, 반드시 뭐죠? 그 믿음에 대한 합당한 행함이 따라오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음으로 구원하시는 것은 네가 이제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네가 어떠한 죄를 짓든지 내가 다 용서해 줄게, 이게 아닙니다. 너희가 믿으니까 내가 눈 감아줄게, 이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으니까, 너희가 예수를 믿으니까, 구원받았으니까 구원받은 자의 합당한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살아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분명히 구원을 받으려면 믿음에 어떤 행위를 더하라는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구원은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정말 믿는 사람은요, 그 믿음의 열매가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사과나무에 뭐죠? 우리가 사과 열매가 열리니까 누구든지 그 나무가 그 열매를 보고 아, 이게 사과나무구나, 배나무구나 우리가 확연하게 알 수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사과 열매가요, 그 사과나무를 살리는 것이 아닙니다. 사과나무가 사는 것은 어떻게 사라지냐면요, 그 땅속의 뿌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 사과나무가 살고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도 똑같습니다. 우리 이 믿음의 삶의 뿌리의 역할을, 우리 신앙생활의 뿌리의 역할을 하는 것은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뭐죠? 우리 뿌리가, 우리 뿌리가 믿음이면 믿음의 열매가 삶에서 꼭 맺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사과나무인 줄 알았는데 복숭아 열매가 열리면 이 나무는 사과나무가 아니죠. 가짜 믿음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용서와 그리고 사랑을 받았음을 우리가 믿고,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그것을 믿는다면요, 우리는 반드시 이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이 우리 삶 가운데 반드시 나타나야 된다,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요, 이 십자가의 은혜를 받고 믿고요, 예수님을 계속해서 우리가 바라본다고 하면서 내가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다 말하면서요, 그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이 그 삶 가운데 없다면 그 사람이 예수 믿는, 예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어떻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가졌다고 고백하는 그 믿음에 의해 우리의 뭐죠? 우리의 삶, 행위가 날마다 주님 앞에서 새로워지고 더 새로워지고 주님을 닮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절실하고 참된 그런 믿음이 있는지 자기 자신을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기도하면서 우리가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말씀 앞에 비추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행한 대로, 행한 그대로 갚아 주신다는 것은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가 생각하면요, 참 좋은 것 같지만 또 달리 생각하면요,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겠다라는 말은요, 참 두려운 말씀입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오늘 본문 칠 절, 팔 절 말씀, 우리 제가 먼저 칠 절 읽고 여러분 팔 절 읽겠습니다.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여러분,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영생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오래 참고요, 묵묵히 선을 행하고 그것이 고단하고 힘들어도 영광스럽고 존귀하고 영원한 그 가치를 추구하며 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영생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하나님의 그 심판의 대상, 진노의, 분노의 대상일까요? 자기 어떤 몫을 챙겨야 한다는 각오로 자신의 그 이기적인 욕심을 따라 악을 행하는 사람들, 당을 짓고요, 남들에게는 너가 말씀대로 살아야 돼, 진리대로 살아야 돼 말을 하면서 자신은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고 불의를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의 진노와 그 분노가 심판으로 꼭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는요, 어떤 인종과 나이, 그리고 성별과 학벌 등 이것이 필요치 않습니다. 그런 것에 뭐 평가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씨는 어때요? 우리가 씨는 뿌린 대로 우리가 그것을 거두지 않습니까? 선을 심은 사람은요, 선을 거두게 되고요. 악을 행하는 사람은요, 악을 뿌리는 사람은요, 악을 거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공평하게 심판하는 분이시기 때문에요, 그 행한 대로 그대로 하나님께서 보응하겠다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공평하신 분이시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다행이라고 안심하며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봅시다. 자신을 만약에 들여다보지 않고요, 다른 사람만 보고 있다면 너무 편할 것입니다. 이 말씀이요. 그런데 가만히 스스로 나 자신을 이 말씀의 거울 앞에 비추어 본다면요, 어떻습니까? 이 말씀은 참으로 우리에게 두렵고 너무나도 떨리는 말씀으로 우리 자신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에게 누구에게나요, 악하고 어두운 부분이 누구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각자의 양심이요, 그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어느 누구라도 하나님께서 행한 대로 갚아 주신다고 한다면 살아날 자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서서요, 각각 자기 자신의 행한 대로 심판을 받아야 할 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 이것이 너무나도 두려운 일이 될 것입니다. 본문 구 절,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아멘. 여기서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는 그 말씀을 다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고, 반대로 선을 행하는 각 사람의 그 영에는 영광과 존귀가, 존귀와 평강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누구에게나 예외적으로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요, 선택받은 유대인이나 뭐 선택받지 못한 헬라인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 말씀은 적용되어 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어떻습니까? 세상의 수많은 민족 중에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은 온 인류에게 전하는 그런 도구로 이 이스라엘 민족은 선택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많고 많은 민족 중에 왜 이 유대인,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선택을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요, 그들이 가장 작고요, 부족하고 보잘것없는 민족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부족한 민족에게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무엇인가 잘나서 다른 민족보다 이 이스라엘 민족이 너무나도 깨끗해서 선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전하는 영광스러운 그런 특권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그 특권을 받은 동시에 더 큰 책임도 그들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먼저 받았으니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도 가장 먼저 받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살아가면서 예외라는 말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경우에는요, 이 예외라는 단어는 절대 없습니다. 예외가 있다면 그것은 오직 적용되어진다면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악인에게나 선한 자에게나 모두에게나 온 인류에게 구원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헬라인에게나 유대인에게나 모두에게 동등하게 구원이, 구원의 통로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사람이 가진 나쁜 죄 중에 하나는요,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을 선입견으로 차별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부색이 검다는 이유로요, 멸시하고 죽이고 노예로 부려먹고 살아갔습니까? 여자라는 이유로 무시하고요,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로 무시하고요, 어느 지역 출신이라는 이유로 차별하고, 학벌이 좋지 않다는 이유로 무시해버리고요, 가난하다는 이유로 또 무시하지 않습니까? 예쁘지 않다는 이유로 그 무시와 차별과 학대를 받아왔는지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아직도 이것이요, 역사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곳곳에 우리 사회에 또한 우리 교회 안에도 이러한 문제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차별이 전혀 없으신 분이십니다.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는 이 말씀처럼 심판에서나 구원에서나 유대인들이 우선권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처럼요. 먼저 믿게 된 우리 또한 어떻습니까? 너무나도 큰 책임이, 막중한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핑계대 우리가요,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가 주님 앞에 그 심판대에 섰을 때요, 우리가 핑계대지 못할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하나님께서 절대적으로 공평, 공평하신 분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사람의 어떤 겉모양이 아닙니다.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 또한 하나님의 그 기준을 우리가 잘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외형적인 어떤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내면에 있다는 것이, 것이라는 것이고, 우리 주변에 자기 자신이요, 너무나도 선하고, 선하고요, 또한 의롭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고요. 그런 사람들을 쉽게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런, 그런 사람들은요, 어떻게 보면 사회적으로 정말 모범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교양이 있고요, 윤리적 기준이 있고요, 어떤 도덕성이 너무나도 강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요, 그런 사람들을 딱 보잖아요. 자기보다 못한 사람은요, 상대를 안 하려고 합니다. 자기보다 조금 못한 사람을 보면 쉽게 멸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어떤 외형적인 기준을 들어서 평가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속 중심이야, 그 사람의 속 마음이 어떻든 간에 사람들은 밖으로 드러난 부분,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을 가지고 자꾸 자꾸 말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외형을 가지고 기준을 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는요, 지구상에 살았던 모든 인간이요, 무시무시한 그 하나님의 법정 장면이 팍 펼쳐질 때요, 각 사람의 행위가 의의 정의, 장, 정의 자체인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에 견주어서요, 우리가 저울질 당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는요, 어떠한 문화, 권력, 지위, 인종, 피부색, 국적, 유산, 뭐 그런 것은 전혀 중요치 않을 것입니다. 종교도 문제되지 않을 것입니다. 중요치 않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 율법을 접한 사람이나 접하지 못한 사람이나 모두 동일한 이 하나님의 기준이 적용되어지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에도 보시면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거듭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에도 상세히 묘사된 구약의 약속대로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보응하실 것입니다. 의의 보세, 의의 그 보상은 영생이지만 불의에 대한 그 보상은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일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앞에서 로마서 일 장에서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였습니다. 그리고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구약의 선지자의 그 말씀을 인용하며 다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의 의도는요, 각 사람이 자신의 행위대로 심판을 분명하게 받을 것이고 행위에 의해 구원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밝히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보기에 선행의 양이 아무리 많아도 저 저울의 반대편에 있는 하나님의 그 의와 저울질을 당하면요, 평형을 이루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아니, 감히 비교할 그런 어림도 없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요점은 너무나도 단순합니다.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는 이 본문의 십일 절 말씀처럼 모든 사람은 심판 앞에 서서 그들의 증거를 제시할 수 있는 동등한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준은 모두에게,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에게도 모두에게 동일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경고를 합니다. 다만 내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내게 쌓는다고 말을 합니다. 감히 자신의 행위가 영생에 합당할 만큼 선하다거나 모든 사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죄를 눈감아 주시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의 미래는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암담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교회를 다니고요, 봉사도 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척하는 거짓 신앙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람의 외적인 행동을 보시지 않고 그 중심을 보시고 공평하게 심판하시는 분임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짜 구원받은 사람들은 분명히 이전과는 믿지 않았던 그 이전과는 다른 모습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영원한 천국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이 땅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진짜 구원받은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에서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지 않고요, 하나님의 영광만을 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고자 하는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자 애쓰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계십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하나님께서 요한계시록에도 모든 믿는 사람에게 세마포 옷을 입으라고 하였습니다. 이 세마포 옷은요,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옳은 행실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의 그 행실대로 평가하시고 판단하시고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자, 사람이라면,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이 말씀을 통해 너희가 정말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자라면 받은 자답게 살아가라고 오늘날 움직이는 교회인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그 사랑을 드러내고 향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